수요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날씨가 안 좋은데 누가 그 우리 권사님이 아, 오늘 안 좋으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소리가 지금 목양지까지 들려요.
아멘.
예, 누가 오랜만에 참석을 했기에 그런 말씀 하셨는가 모르겠지만 여하튼간에 이, 이 날씨도 안 좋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참석해 주신 여러분을 또 환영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수요 기도회는 수요 기도회는 예, 말씀과 또 기도와 찬양으로 우리의 신앙의 좀 중심을 잡아간다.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그 수요 기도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렇게 좀 잘 이해를 해주시고 또 동참해 주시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저는 하나님께 묻고 처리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다윗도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일이 참 많아요. 인구조사도 했지, 밧세바를 범했지, 예, 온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렇게 중요하게 또 위대하게 생각했고 또 귀하게 생각했느냐 하면, 이 다윗의 그 신앙의 중심에는 늘 하나님 중심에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법궤가 없을 때 어떻게 하든지 법궤를 하나님 성전에 가져, 가지고 오려고 하는 그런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다윗은 늘 가지고 있었고요. 또 하나는 뭐냐 하면 늘 하나님께 물으려고 했단 말이에요. 예, 하나님, 이 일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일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여러분, 자식이요, 좀 컸다는 것이, 머리가 컸다는 게 뭘로 증명됩니까? 부모에게 묻지를 않아요. 선사고 후 그것도 이제 처리가 안 되고 안 되고 하면 부모한테 나 이렇게 사고 쳤어요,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부모 마음이 어쩌겠어요? 아니, 부모가 아무리 힘이 없어도, 예, 뭐 아파트 하나를 뭐 계약하려고 그래도 어머니 아버지, 제가 이번에 뭐 아파트 하나를 좀 계약하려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좀 물어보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 또 어떤 여자고 어떤 남자고 결혼을 하려고 해도 아버지 이렇게 뭔데 우리 결혼하려고 하니까 허락해 주세요. 이게 좋겠어요? 이러이러한 여자입니다. 이러이러한 남자입니다. 아버지 좀 부족하지만, 어머니 좀 부족하지만 이쁘게 봐주세요. 이게 더 좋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부모에게 불효한다는 것 자체도 묻지 않는 것처럼 우리 신앙의 불효가 뭐냐? 하나님께 묻지 않고 제 마음대로 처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의 신앙의 장점이 뭐였냐? 하나님께 묻고 갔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두 번 묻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묻는데 어떻게 실패를 하게 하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말렉, 블레셋, 뭐, 이, 그, 뭐 애굽 군대, 뭐 바벨론 이런 것은 지금 신약 시대에 사탄을 상징해요. 사탄이 우리에게 한없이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물리쳐라? 하나님께 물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묻는다는 것이 뭘까요? 기도로 물리쳐라. 오늘 핵심이 그겁니다.
아멘.
자, 역대상 십사 장 십 절 볼까요?
아멘.
저를 보면 안 되고 그, 그, 저 성경을 보시면 돼요. 역대상 십사 장 십 절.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블레셋은 지금 신약시대 사탄이에요. 사탄이 늘 우리 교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해야 이깁니까? 그래서 물었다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치러 올라, 어, 올라가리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나님, 우리가 블레셋 손에 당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습니까? 전쟁의 승패가 누구에게 달려있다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주께 달려있다는 거예요.
아멘.
주께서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내게 넘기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쟁의 승패는 무기에 달린 것도 아니고 군대 숫자에 달린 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전쟁의 승패는 오직 하나님께 달렸다는 그 신앙 고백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기도는요, 묻는 것이에요. 묻는 것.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블레셋이 쳐들어오는데 그냥 블레셋한테 우리가 당할까요? 예, 때로는 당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우리가 그랬잖아요. 아수르가 그, 그, 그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에 항복해라. 항복, 바벨론에 항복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근데 하나님께서 항복하라 그래도 안 해요. 끝까지 바벨론에 대항을 해서 결국은 개체는 끌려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블레셋을 들어쓴 것이 하나님의 징계입니까? 아닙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물을 때 반드시 응답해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응답이요, 내 뜻과 형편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편과 하나님의 때에 응답한다는 거죠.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뜻대로 딱딱 들어주면 좋은데 우리 뜻대로 우리 형편 따라 응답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형편과 하나님의 때에 응답한다는 거죠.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일대 왕은 사울왕이에요. 사울왕. 사울왕을 일컬어 인본주의 왕이라 합니다. 인본주의. 왜 인본주의 왕이라 할까요? 키도 크고, 예, 준수하고 잘생겼고 인간들이 볼 때 저 정도 돼야 왕감이지. 예, 그것이 바로 인본주의라는 거예요. 그 사울왕은 인본주의 왕으로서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폐위가 당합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은 이대 왕인데 이 다윗은 신본주의 왕이라 그래요. 인본주의와 신본주의는 뭐가 다르냐? 인본주의는 뭐냐? 인간이 볼 때 좋은 것을 신앙생활을 합니다. 예.
좋은 거 하나님께서 다 아말렉과 전쟁에서 다 진멸하라 그러면 어린아이부터 양까지 다 진멸해야 되는데 인본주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은 그래도 양과 소는 좀 아깝잖아. 그들이 뭔 죄가 있어. 그러니까 양과 소 좋은 거 갖고 와서 내가 하나님께 바쳐야 되겠다. 이게 바로 인본주의 신앙이란 말이에요. 죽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죽이라고 하는 게 법이기 때문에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인본주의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해서 폐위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신본주의, 하나님 앞에 물어요. 늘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그 다윗을 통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요, 블레셋이 두 번에 걸쳐서 쳐들어오는데 어떻게 승리를 하게 됐느냐가 오늘 설교의 핵심입니다. 자, 역대상 십사 장 팔 절 볼까요? 역대상 십사 장 팔 절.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여러분 왕이 되려면 기름 부음을 받아야 됩니다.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여러분 뭐 칭찬하려고 뭐 축하하려고 올라올까요? 아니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뭐 하려고 올라와요? 죽이려고 올라오는 겁니다. 치기 위해서 올라옵니다. 다윗이 듣고 대항하려 나갔으나 구 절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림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 마귀 사탄은요, 기름 부음 받은 성도들을요 호시탐탐 노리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마귀 사탄을 바로 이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귀 사탄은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관심이 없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는 것이 첫째 목적이란 말이에요. 그럴 때 야고보서 사 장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마귀 사탄이 너를 그 잘 대적하려고 올 텐데 마귀 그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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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마귀 사탄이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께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복종한다는 뜻이 뭘까요? 내 힘을 의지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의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마귀를 대적해야 된다.
아멘.
대적해라. 여러분, 우리는 보면 때로는 마귀를 무서워한단 말이에요. 왜, 왜 마귀를 무서워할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인 걸 잊어버리고 살기 때문에 마귀가 무서워요. 마귀는 우리에게 상대가 안 돼요. 그런데 마귀는 막 우리의 실존을 모르기 때문에 마귀가 자꾸 우리를 가지고 호시탐탐 이간질하고 장난질을 할 때 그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가 우리에게요, 이간질하고 호시탐탐 우리를 노릴 때마다 우리 그걸 대적해야 돼요.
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예, 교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거나 또 세상에서도 어떤 일이 일어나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예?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너는 저, 이 땅의 백성이다. 너는 어차피 지옥 갈 인간이기 때문에 너, 내, 나에게 대적할 수 없다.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깨닫고 마귀를 대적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꿈을 꾸다 보면 가끔 그런 생각 안 들어요? 꿈에 가끔 가다 이게 막 이렇게 영적인 싸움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이 봅니다. 그때 어떻게 하라 그래요? 아이고 무서워라, 빨리 눈을 떠야지 그래요. 그 꿈속에서도 그런 거 있으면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더러운 귀신아 떠나라. 예. 이 두려움의 영아 떠나라. 가끔가다 무서운 생각이 사로잡힐 때가 있단 말이에요. 자다 보면, 예? 예. 우리 저 김권사님처럼 참 좋은 집에 살고 저, 저 외딴 집에 살면 가끔 가다가 그 산지 있으니까 또 무서운 기분이 쳐올 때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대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하고 대적을 해야 되는데, 아유 빨리 눈을 떠야 되겠다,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려면.
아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마귀가요 계속 공격을 해요. 아이고 니, 니 실존을 모르는가 계속 공격해요. 그럴 때 꿈속에서라도, 꿈속에서라도 자꾸 두려움이 엄습해 오거나 이상한 생각이 엄습해 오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그러면요 마귀 꼼짝 못합니다.
아멘.
그래서 대적하라는 거예요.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지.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는 자들아 마음을 순결하라. 너희를 의지하지 마라. 두 마음 품지 마라. 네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아멘.
누구처럼?
아멘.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면 반드시 블레셋을 물리쳤던 것처럼 너희들도 이 땅의 신앙생활할 때 사탄 마귀를 반드시 물리칠 수 있으니까 너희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너 자신을 의지하는 게 두 마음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면 예수지 왜 나도, 나도 믿다가 예수도 믿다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조건 하나님을 가까이 해라.
아멘.
여러분, 블레셋이란 마귀가 공격할 때를 상징하는데 과연 이 블레셋이 공격할 때 무엇으로 승리하느냐가 오늘 설교의 키포인트인데요. 무엇으로 승리합니까? 하나님께 묻고 나가요. 묻고 나가.
아멘.
여기서 묻고 간다는 것은요, 기도하면서 물리쳤다는 말씀이에요.
아멘.
오늘 본문에요, 여러분 다윗은 두려움이 직면할 때요 누구를 의지합니까? 여러분 블레셋이 그렇게 쳐들어왔는데 이제 왕이 되자마자 쳐들어왔는데 여러분 두려움이 왜 엄습했어요? 그런데 그 두려움에 직면할 때 누구를 의지하냐는 거예요. 다윗의 신앙은요 오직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아멘.
유기에 처, 여러분 유기에 처해 있을 때요 내가 누구를 의지하고 무엇을 의지하는지를 하나님께서 테스트해 봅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때로는 어려움을 줘보는 거예요. 근데 너는 과연 누구를 의지하고 있느냐? 인생의 문제 앞에 어떤 사람은 힘 있는 사람을 찾아가요. 그래서 이거 좀 도와주라, 이거 좀 도와주라. 그렇게 힘 있는 사람을 찾아갑니다. 또 여러분 교회에 문제가 있으면요 실세가 누군지를 잘 살피고 또 그에 가서 부탁을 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 없음의 증거예요.
아멘.
그때가 어떨 때냐? 바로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요, 교회 문제에, 교회에게 문제를 던져봐요. 개인에게도 문제를 던져봅니다. 왜 던져볼까요? 너는 과연 그때 누구를 의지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아멘.
그때 두 가지 분류가 일어납니다. 조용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 일을 어떻게 합니까? 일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조용히 묻고 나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 인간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꼭 문제를 던져봐요.
아멘.
너 신앙이 얼마나 성숙했는지 내가 한번 보겠다. 근데 문제를 던질 때 조용히 무릎 꿇으면, 그래, 네 신앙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구나. 그런데 아직도 사람을 의지하고 아직도 환경을 의지하고 그렇다면 너는 아직 멀었어. 하나님의 평가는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신앙이 왜 위대하냐? 늘 하나님 중심, 하나님께 묻고 일을 처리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인구조사할 때 하나님께 묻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큰 재앙을 내리고 책망을 했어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만약 다 밧세바를 범했을 때도 너가 더 많은 걸 요구했다면 내가 주지 않겠느냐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묻지 않고 자기 감정 따라 했다는 거예요. 자, 역대상 십사 장 십일 절 볼까요? 역대상 십사 장 십일 절. 이에 무리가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갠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고 했다. 하나님이요, 블레셋을요 물을 쪼갠같이 쪼개버리겠다. 내 대적을 물을 쪼갠같이 쪼개버리겠다는 거예요.
아멘.
십이 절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예.
아멘.
여러분, 대적을 저 쪼개버리겠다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를 쪼개버리시는 하나님입니다.
아멘.
교회의 문제를 저 쪼개버리시는 하나님이에요.
아멘.
인생의 문제를 쪼개버리는 하나님입니다.
아멘.
가정의 문제, 자식의 문제, 질병의 문제를 쪼개버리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여러분, 그런데요, 쪼개고 나면 마귀 새끼가 아이고 안 되겠다고 도망가느냐? 아니에요. 이제 다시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여러분, 영적인 전쟁은요, 그래서 다시 쳐들어오는 거예요. 왜? 이 서머나 교회는 유람선 교회가 아니에요. 무슨 교회예요? 전투하는 교회예요.
아,
전투하는. 그래서 민수기에서 인구를 계수할 때 스무 살 이상 장정들만 계수, 계수하는 거예요. 왜? 전쟁에 나가는 사람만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서머나 교회가 유람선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 건 당연해요. 그래서 블레셋이 숨을 고르고 마귀가 잠시 숨을 고르고 나서 또 공격을 해요. 여러분, 우리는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렇습니다. 아이고, 저 교인만 없으면 교회가 편안하겠구나, 그런 생각할 때 있어요. 그런데요, 그 교인이 나가면요, 더 문제거리가 많은 교인이 또 들어옵니다. 하나님은 또 보내요. 계속 보내. 왜요? 훈련시키기 위해서 계속 보내는 거예요. 이게 오늘 사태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블레셋이 한번 한번 뭐 졌으면 그럼 끝납니까? 다시 정비하고 다시 쳐들어와요. 자, 역대상 십사 장 십삼 절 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예, 다시 골짜기를 침범하니 다시 마귀 사탄은요 늘 재정비했다가 다시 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는데 성령이 와서 수족을 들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어때요? 잠시 떠나요. 잠시 떠나요. 십사 절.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역대상 십사 장 십사 절에요 같은 방법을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고 또 물어요. 예, 기습 공격에 왔는데 다시 침범이 왔는데 옛날처럼 또 공격 그냥 한번 쳐들어와 저번 해봤으니까 그냥 그 방법대로 하지 뭐. 자, 공격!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요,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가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 그들 기습하라. 무슨 얘기예요? 기습작전을 알려줘요. 하나님은요, 인간의 교만함을 알기 때문에 같은 방법을 두 번 사용하지 않아요.
아,
홍해를 건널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에게 손을 들게 했어요. 요단강을 건널 때는 어떻게 했어요? 제사장이 법궤를 몰고 먼저 가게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요 참으로 어리석어요. 왜 어리석냐? 기도원 가면요 거기에서 응답받아다 꼭 그 바위에서요 그, 그거 가서 주의 삼창을 외쳐요. 나무 밑에 가서 꼭 그거 사람 외청을 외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같은 방법을 두 번 사용하지 않아요. 가 올라가라 그러지 않아요. 이번에는 기습 공격이다. 정면 공격이 아니다. 그러니까 왜 그럴까요? 왜 같은 방법을 두 번 안 줄까요? 꼭 그 방법을 써먹으려고 그래요. 나 저번에 해봤어. 그렇게 해봤어. 그러니까 넘어가더라. 꼭 같은 방법을 쓰려고 그래, 인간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대 두 번 같은 방법을 사용하지 않아요. 이번에는 정면 공격 아니고 뽕나무 숲에 숨어 있다가 내가 공격! 그러면 공격해라.
아,
그러면 너희보다 내가 먼저 가서 진멸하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문제 해결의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아멘.
정면 승부하지 말고 뽕나무 뒤에 숨어 있다가 기습 공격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요 크든 적든 간에 교회를 섬기다 보면 별별 문제가 다 와요. 예, 그래서 저도요 참 철없는 목회를 할 때는요 정면으로요 이래라 저래라, 예, 막 그냥 그 뭐 문제 하나 생길 때마다 그렇게 했어요. 근데 목회를 하면 할수록 어떤 생각이 드냐? 하나님께 그냥 지혜를 구해요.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그럼 하나님께서요 응답하는 건 똑같더라고요. 뭐냐? 묵묵히 나의 자리에서 복음만 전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건 뭐냐? 너는 인내만 해라, 인내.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
너가 할 일은 인내하는 거다. 인내하는, 그냥 참아라. 인내하는 거다. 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아, 아멘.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요구합니다. 인내해라. 교회에 문제가 있느냐? 이래라 저래라 말하지 마. 옛날에 초보 때는 이래라 저래라 말했지만 지금은 말하지 마. 가만히 있어. 인내해. 그리고 너에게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께 구하라. 그럼 하나님께서 거기에 맞는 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할 수 있다면 예, 여러분, 목회처럼 그렇게 목회를 하고 싶다. 목회 누구를 많이 드려, 드리지만요, 일희일비하지 하지 말자. 뭐 이런 일을 뭐 누가 나갔다고 슬퍼할 것도 아니고, 누가 들어왔다고 기쁘게 할 것도 아니고, 예, 헷가닥 헷가닥 할 것도 아니고, 그냥 나무로 만든 닭처럼 그냥 묵묵히 그 자리에서 인내하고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다.
아,
여러분, 요즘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목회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앞에요, 우리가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해결해 주신다니까, 마련해 주신다니까요.
아멘.
역대상 십사 장 십오 절 볼까요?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희보다 누가요? 하나님이 앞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 아멘. 아멘.
너희는 하나님이 시킨 것만 해. 그러면 누가 먼저 나간다? 하나님이 나가서 그 블레셋을 쳐 물리칠 테니까 너희는 내가 시키는 것만 해.
아멘.
가라면 가고 서라면 서, 참으라면 참고 가만히 있어 그 자리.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홍해를 건널 때 뒤에 지금 애굽 군대가 쳐들어옵니다. 그때 막 모세를 원망하잖아요. 그때 모세가 뭐라고 기도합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 제발 좀 입 좀 닫히라는 거예요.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여 계획하신 그 길 계획을 보라는 거예요.
아멘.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제발 좀, 제발 좀 그냥 까불지 말고 가만히 있어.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를 향하는 그 계획을 좀 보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우리 신앙에 필요하다는 거죠.
아멘.
십육 절 봅니다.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목회자도요, 목회자의 권위도요, 하나님이 세워주셔야만 가능합니다.
아멘.
그래서 뭐 별별 방법을 저는 안 써봤겠습니까? 근데 가만 생각하니까요, 목회자의 권위도 하나님이 세워주셔야만 가능하구나. 네, 그걸 깨닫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신앙의 기본은요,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아멘.
건강에 문제가 있습니까? 건강을 회복해 주시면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아뢰십시오.
아멘.
기도하십시오. 지금 사업이 기울어서 갑니까? 하나님, 물질은 내 것이 아닌, 아닌 오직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그 첫사랑을 회복하여 다시 하나님을 섬기겠으니 사업을 일으켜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예, 기도할 때 블레셋을 물리치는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그 문제를 해결할 지혜를 반드시 주실 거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밤에 이 저녁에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묻고 나갈 때 모두가 다 응답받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